반갑습니다. 왕배입니다. 형님들 폭염에 배달하시느라 고생들이 많으신데요. 요즘에 날씨가 기본이 막 34도, 35도 이렇게 극한의 폭염이다 보니 배민 쿠팡 두 플랫폼 모두 미션을 곧잘 넣어주는 것 같은데요. 저도 이렇게 미션을 받고 잘 성공하고 있었고요. 아마 한 번인가 빼고는 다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미션을 곧잘 성공하다 보니까 어제는 미션 난이도를 좀 올린 것 같더라고요. 건수도 전일에 비해서는 한 건 올랐고, 하지만 뭐 12건까지도 미션을 주기 때문에 미션 개수는 그럴 수 있지만 문제는 시간이, 인간적으로 미션 담당자 누굽니까? 정말 4시 45분 스타트 해가지고 7시 45분까지 깨라고 하면 이거는 사실상 거의 1시간 30분짜리 미션이 아닌가 싶어요. 4시부터 5시에 콜이 뭐 얼마나 있다고 거의 콜이 없는 상황인데 극악의 난이도였습니다. 저도 배민 타다가 중간쯤에 콜사가 심해가지고 포기하고 쿠팡을 탔는데요. 약이 정말 바짝 오르는 게 뭐냐면 중간에 콜사여서 쿠팡을 탄 거였거든요. 근데 막판 30분쯤 되니까 배민이 계속 3배차를 꼽아주더라고요. 와, 정말 우연의 일치겠지만 진짜 사람을 드러났다 놨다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힘들고 담당자님이 제 채널을 안 보시겠지만 보신다면 제발 살려주십시오. 요즘에 미션 성공해봐야 솔직히 본전 아니에요? 단가가 떨어져가지고 이 미션마저 클리어를 못하면 그냥 이 폭염의 날씨에 할증부터도 이따리 받고 하는 거예요. 정말 살려주셔야 됩니다. 진짜로. 요즘에 제가 배달하면서 미션은 어떤 느낌이냐면 성공해야 겨우 본전 따는 느낌이에요. 단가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실패하면 그냥 개 나락의 느낌입니다. 말 그대로 기본 단가가 지금 할증 붙여봐야 이달이기 때문에 이 미션을 클리어 못한 상태에서 하면은 당한 느낌마저 들 정도로 허탈합니다. 이런 현장의 상황을 제발 헤아려 주시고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지금이 4시 21분인데 아직 미션이 안 뜨고 있습니다. 날씨가 36도에 육박하는 상황이라서 미션을 주긴 줄 것 같은데 미션을 주실 거면 제발 깰 수 있는 난이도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도계자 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